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사기당한 영어를 조져줄 남자 벤데타입니다. 오늘은 대명사 두 번째 시간 가볼게요. 자, 사기당한 것도 볼까요? 오늘은 this랑 that을 볼게요. this 이것, that 저것 이렇게 배웠죠. 그거는 뒤에 명사가 붙을 때 this cat, that dog 이렇게 할 때 쓰는 말이고, 이런 거는 여러분들한테 유치해서 지금 설명하긴 그렇고, 문장상에서 주어로 나온 this랑 that을 볼 거예요. 근데 자꾸만 우리 선생님들도 학생들도 그냥 이것은 이게 뭔지를 정확히 모르는데 이것은, 그 다음에 저것은 이지랄 해버려. 안 돼요. 오늘부터 한번 복구해 봅시다. 뭐가 잘못됐는지 봐봐요. 대명사 this인데 주어로 돼 있어요. 그쵸? 요거 하나만 있는 거야. This cat 이런 거 아니야. 이게 주어일 때 이 this가 뭔 의미하냐. 물론 대명사죠. 근데 뭘 받느냐가 중요한 거죠. 아, 단어를 받는다, 구를 받는다, 절을 받는다. 아, 우선은 절이에요. 절을 대신하는 거고, 그 절 중에서 어떤 절을 하냐. 여러분들 앞에 있는 문장 하나 전체를 받을 때 써. 자, 봐요. 여기 보시면은 문장이 두 개 있는 거야. 절이 두 개 있는 거죠. 아니, 문장은 하나다. 쏘리합니다. 문장은 하나인데 절은 두 개예요. 첫 번째 절 하나, 두 번째 절 두 개. 자, 요걸 뭐라 그래요? 접속사라 그러죠? 접속사가 있으면 무슨 절? 종속절. 따라해봐요. 접종, 접종. 접속사가 있으면 종속절. 그럼 접속사가 없으면 무슨 절이라 그래요? 주절이라 그러죠. 그 정도는 알고 있을 거야. 자, 해석해보면 이렇게 돼요. 그녀가 그를 보았을 때 그녀는 도망가 버렸다. 그쵸? 근데 여기서 뭐가 되냐면 뒤에 because가 있어요. 뭐뭐 때문이다 이런 말이죠. 그녀가 도둑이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했죠. 자, 이때 이 도둑이었기 때문이다는 뭘 받아주는 걸까? 앞문장에서. 그래요. 이 문장을 다 받아주는 거야. 다. 다. 그러면 봐요. 그가 어, 그녀가 그녀를 봤을 때 그녀는 도망갔다. 이게 this인 거야. 지금 이 문장 하나는 뭐 때문이다? 그녀가 도둑이었기 때문이다. 요걸 얘기하는 건데 그 뒤에 거 봐요. 대명사 that이 있죠. 대명사 that은 절 받는 거 맞아? 똑같이. 근데 뭘 받냐 정확히. 봐봐요. 문장 전체가 아니라 앞, 절 한 개만 받는 거야. 그럼 그 앞절이 어느 걸까요? 앞에 있는 걸까? 뒤에 있는 걸까? 아, 그 문장에서 버, 바로 앞에 있는 거. 제일 가까운 거야. 그럼 어떤 경우냐 봐요. 두 문장이 있어. He became a scientist. 그는 과학자가 되었고, 이게 하나. 그 다음 그는 그 상을 탔다. 이렇게 됐죠. 이게 두 번째. 그러면 that은 뭘 받는 거예요? 여기서 만일 that을 쓰고 싶어. 그럼 뭘 받는 거야? 이걸 받아야 되는 거야.
알겠죠? 문장 전체를 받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앞에 있는 절 하나만, 딱 하나만. 오케이? 그러면 자, 봐봐요. 완성해 볼게. that을 집어넣을게. 이 that은 뭘 의미할까? 바로 요거예요. He won the prize가 봐, 요거란 말이야. 그럼 그가 상을 받은 것이 뭐만 이유다? 그가 유명해진 이유다 이런 말이에요. 과학자가 됐기 때문에 유명해진 게 아니라 그 상을 탔기 때문에 유명해졌다는 거죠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this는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받는다. 처음부터 마침표 끝까지. that은 뭘 받는다? that은 앞에 있는 절 하나만 받는다. 알겠죠? 그래서 이것저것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들은 그 정체가 뭔지를 정확히 알아야지 정독을 할 수 있단 말이야. 특히 선생님들, 자, 제자분들한테 올바르게 가르쳐 주세요. 여러분들은 명사, 대명사를 가장 우리나라에서 못 배운 사람들입니다. 원래 교육 과정이 그래요. 그래서 이번 기회로 고쳐서 여러분들도 더 이해를 하고 제자들도 올바른 방향으로 바꿔줍시다. 자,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